주요 뉴스입니다. 부산의 한 편의점에서 인질극이 발생해 2시간 만에 범인을 검거했습니다. 해군 헌병대는 여군 소위를 성추행한 혐의로 A모 대위를 구속했습니다. 새누리당의 새 원내대표에 이완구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골프존의 불공정 행위를 적발하고 과징금 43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50분쯤 부산 양정동 대학가 편의점에 25살 A씨가 들어가 흉기로 여종업원 23살 B씨를 위협한 뒤 진열대로 출입문을 막고 기물을 부수며 경찰과 2시간가량 대치했습니다. 경찰은 협상팀이 인질범 A씨에게 말을 걸어 인질이 된 종업원과 떼어놓고 곧바로 편의점 뒷문 창고와 앞유리를 깨고 진입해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인질극을 벌인 이유를 추궁하고 있습니다. 해군 헌병대는 숙소를 무단 침입해 여군 소위를 성추행한 혐의로 A모 대위를 구속했습니다. 해군에 따르면 A 대위는 지난 3월 말 해군 1함대 소속 초계함에서 여군 숙소에 들어가 B소위의 어깨를 만지는 등의 성추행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새 원내대표에 친박계 3선 의원인 이완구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러닝메이트인 정책위 의장에는 비박계인 3선의 주호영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이완구, 주호영 의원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원내대표, 정책위 의장 러닝메이트 후보로 단독 출마, 표결 없이 만장일치로 합의 추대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스크린 골프장 점주에게 특정 영상기기를 끼워 팔게 한 골프존에 과징금 43억 4천만 원을 부과하고 법인을 고발키로 했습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골프존은 지난 2009년 6월부터 점주들에게 스크린 골프 기기 세트를 판매하면서 영상기기인 프로젝터를 지정된 두세 개 제품 중에서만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공정위는 또 장비를 이용한 광고 수익료를 점주와 배분하지 않은 점, 중고기기를 구입한 점주에게는 기기 보상 판매액을 500만 원 삭감한 점, 점주 폐업 시 적립금 10%를 부당하게 공제한 점 등도 불공정 행위로 적발했습니다. 이에 대해 골프존은 프로젝터 끼워 팔기는 강제성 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프로젝터를 구입할 수 있도록 두세 개 제품을 추천한 것으로 공정거래법 위반의 거래 강제 행위로 볼 수 없다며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